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구석구석 돈이 흐르는 길과 막히는 길을 끝까지 쫓는 경제수첩의 현장발로 뛰는 개미 리포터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소식은 조금, 아니 아주 많이 무겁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평일 낮인데도 불구하고 예전 같은 활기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주 불편하면서도 뼈아픈 질문 하나로 시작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중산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대다수가 에이, 개미 리포터님, 내가 무슨 중산층이에요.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서민이지 라고 손사래를 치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버지 세대만 해도 그랬거든요. 혼자 벌어서 사 인 가족 뒷바라지하고 서울 변두리에 작은 아파트 하나 마련하고 애들 학원 보내고 일 년에 한두 번 가족여행 가는 것. 이게 예전엔 보통의 삶이었고 그게 바로 중산층의 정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보통이라는 단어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달성하기 힘든 마치 에베레스트 정상 같은 꿈이 되어버렸습니다. 대체 우리 사회의 허리였던 그 많던 중산층은 다 어디로 증발해버린 걸까요? 단순히 물가가 올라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노력을 덜 해서일까요? 오늘 경제수첩에서는 대한민국 중산층의 몰락, 그 잔인한 진실과 함께 우리의 일자리를 정조준하고 있는 거대한 변화의 파도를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발 딛고 서 있는 이 땅이 얼마나 빠르게 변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잔인한 생존 게임에서 살아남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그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중산층의 상징은 마이카와 내 집 마련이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누구나 올라탈 수 있는 에스컬레이터가 아주 쌩쌩하게 작동하던 시절이었죠. 하지만 지금 이천이십육 년 그 에스컬레이터는 멈췄고 심지어 계단 곳곳이 끊겨 있습니다. 올라가고 싶어도 발을 디딜 곳이 없다는 뜻입니다. 먼저 냉정한 통계부터 마주해보죠. 제가 이번 취재를 위해 최근 조사 자료를 싹 긁어 모아 봤는데요. 대한민국에서 나는 중산층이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려면 순자산이 최소 십억 원은 있어야 한다는 응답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십억이라니요. 여러분, 십억이 옆집 애 이름입니까? 하지만 현실은 더 잔인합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은 이미 안드로메다로 가버린 지 오래고 평범한 직장인이 숨만 쉬고 월급을 모아도 서울에 집 한 채 사는데 수십 년, 아니 평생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 지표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희망의 상실입니다. 중산층이라는 안전지대가 사라지고 우리 사회는 이제 아주 얇은 상층부와 거대한 하층부로 나뉘는 극단적인 모래시계형 사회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일자리의 소멸이라는 무시무시한 엔진이 돌아가고 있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본 게임입니다. 중산층을 지탱하던 그 견고한 직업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이천이십육 년 현재 인공지능과 자동화가 우리의 책상을 어떻게 치우고 있는지 사라지는 직업 톱 텐을 통해 그 민낯을 공개합니다. 단순히 조심해야 한다는 경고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발등에 불이 떨어졌거든요. 개미 리포터가 취재한 생생한 현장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는 텔레마케터 및 고객 상담원입니다. 이미 여러분도 매일 체감하고 계시죠? 고객 서비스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인간이 아닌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처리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어설프고 기계적인 챗봇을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지금의 에이아이는 인간의 감정 섞인 목소리, 톤을 완벽하게 분석해서 여러분의 불만을 달래주고 가장 완벽한 해결책을 단 일 초 만에 제시합니다. 이십사 시간 쉬지도 않고 감정 노동에 지쳐서 화를 내지도 않으며 퇴사 걱정도 없는 에이아이 상담사. 기업 입장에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죠. 한때 수많은 사람의 안정적인 일자리였던 이 직군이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 없으면서도 소름 돋는 현실 아닙니까? 두 번째는 회계사 및 세무사 보조직입니다. 숫자는 원래 에이아이가 세상에서 가장 잘하는 영역입니다. 여러분, 복잡한 세금 계산이나 회계 감사, 이거 사람이 하면 수천 페이지의 서류를 보며 며칠씩 밤을 새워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수만 건의 영수증과 데이터를 단 일 초 만에 스캔해서 오차 범위 영 퍼센트의 리포트를 뽑아냅니다. 고액 연봉을 받던 전문직들의 업무 중에서도 소위 노가다라고 불리던 업무부터 에이아이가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전문직 자격증만 따면 평생 중산층으로 살 수 있다던 공식이 처참하게 깨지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단순히 계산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결과를 가지고 전략적 판단을 하는 사람만이 겨우 살아남는 시대가 됐습니다.
세 번째, 이 부분이 정말 충격적인데요. 바로 법률 보조원 및 주니어 변호사들입니다. 과거에 수만 페이지에 달하는 판례를 분석하던 일, 이제 에이아이 판례 분석기가 단 몇 초 만에 요약하고 승소 확률까지 계산해 줍니다. 신입 변호사들이 밤잠 설쳐가며 하던 기초조사 업무를 에이아이가 대체하면서 법조계 내부에서는 사다리 자체가 끊겼다는 비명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법전 달달 외워서 중산층 진입을 꿈꾸던 시대는 이제 끝났다는 뜻입니다. 서울로 치면 예전엔 그냥 좁은 개천 수준이던 업무량이 에이아이라는 대양을 만나면서 인간의 속도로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수준이 되어버린 거죠. 네 번째는 번역가 및 통역사입니다. 여러분, 요즘 길거리에서 실시간 동시통역 이어폰 낀 분들 흔히 보시죠? 언어의 장벽은 이미 이천이십육 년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문학적인 감수성을 백 퍼센트 담아내는 특수한 번역이 아닌 이상 비즈니스나 기술, 의학 번역 시장은 이미 에이아이가 점령을 완료했습니다. 십 년 넘게 영어, 중국어 공부해서 먹고 살던 수많은 지식 노동자가 순식간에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외국어 하나 잘하면 대접받던 시절? 정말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다섯 번째는 데이터 입력 및 일반 사무직입니다. 사무실에서 묵묵히 엑셀 작업하고 보고서 정리하던 우리 주변의 대리님, 과장님들, 지금 이분들이 가장 위험합니다. 개미 리포터, 이거 지난달 매출이랑 비교해서 보고서 좀 만들어줘 라는 말 한마디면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래프를 그리고 결론까지 도출해서 줍니다. 사람이 삼 일 걸릴 일을 에이아이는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도 안 걸려 끝내버립니다. 단순 반복적인 사무 업무는 기업 입장에서 가장 먼저 줄이고 싶어하는 비용입니다. 이제 성실함 하나만으로는 중산층의 자리를 지킬 수 없다는 잔인한 경고인 셈입니다. 여섯 번째, 주니어 소프트웨어 개발자입니다. 여러분, 불과 몇 년 전까지 코딩 배워라, 그래야 산다는 말이 진리처럼 통했죠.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육 년은 어떻습니까? 코딩조차 에이아이가 하는 시대입니다. 웬만한 웹사이트나 앱의 기초 코드는 에이아이가 뚝딱 만들어냅니다. 이제 단순히 코딩 기술만 가진 개발자는 에이아이보다 가성비가 현저히 떨어지는 존재가 됐습니다. 전체적인 시스템을 설계하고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적인 시니어급이 아니면 개발자라는 직업도 더 이상 안전자산이 아닙니다.
정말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힌 격이죠. 일곱 번째는 은행 창구 직원 및 금융 사무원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은행 창구에 직접 가서 은행원 얼굴 보고 업무 보신 게 언제인가요? 이천이십육 년 금융권은 에이아이 자산관리사가 대세입니다. 대출 심사부터 투자 조언까지 에이아이가 인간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객관적으로 판단하거든요. 지점은 점점 사라지고 그 자리엔 무인 키오스크와 에이아이 상담 창구만 남았습니다. 금융권이라는 안정적인 중산층의 성벽이 안쪽에서부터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 리서치 분석가입니다. 방대한 시장 조사와 트렌드 분석. 예전에는 팀 단위로 달라붙어 수천 개의 기사와 외신 리포트를 훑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일 분 만에 전 세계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핵심 인사이트를 뽑아냅니다. 정보를 수동으로 모으고 정리하던 분석가들은 이제 전직을 심각하게 고민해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정보의 양으로 승부하던 시대는 가고 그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의 싸움이 된 겁니다. 아홉 번째는 단순 영상 편집 및 교정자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런 영상들, 예전에는 편집자 한 명이 며칠을 고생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에이아이가 오디오를 분석해서 자막을 자동으로 넣고 지루한 부분은 알아서 잘라냅니다. 심지어 영상의 분위기에 딱 맞는 배경음악까지 추천해 주죠. 창의적인 연출이 들어가는 영역이 아니라면 단순히 자르고 붙이는 편집 기술만으로는 살아남기 힘든 세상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소매점 계산원 및 안내원입니다. 무인 편의점은 이제 너무나 익숙하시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는 정교한 휴머노이드 로봇이 매장을 돌아다니며 손님을 안내하고 결제까지 완벽하게 처리합니다. 사람의 손길이 전혀 필요 없는 매장이 표준이 됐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시작된 일자리 소멸의 파도가 이제는 화이트 칼라를 넘어 우리 사회 전체를 덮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 어떠신가요? 정말 숨이 턱 막히지 않으신가요? 이 리스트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주 무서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간 관리자와 숙련된 기능공들의 자리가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중산층을 형성하던 가장 두터운 층이 통째로 날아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부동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자산 소득이 없는 노동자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제자리 걸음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열심히 일하면 잘 살 수 있다는 믿음이 깨진 사회, 그것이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중산층이 마주한 비극의 본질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대로 주저앉아야 할까요?
세상이 변했으니 어쩔 수 없지라며 포기해야 할까요? 개미 리포터가 취재하면서 느낀 건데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역설적으로 들리겠지만 기술이 인간의 영역을 침범할수록 가장 인간다운 가치의 몸값은 천정부지로 솟구칩니다. 에이아이가 수천 장의 판례를 분석할 수는 있어도 억울한 의뢰인의 손을 잡으며 그 마음을 진심으로 공감해 줄 수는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코딩은 할 수 있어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상상해낼 수는 없죠. 이제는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단순히 지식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공부가 아니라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과 소통하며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중산층의 정의를 다시 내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단순히 어느 정도의 수입이 있느냐가 아니라 변화하는 세상에서 얼마나 유연하게 자신을 재정의할 수 있느냐가 새로운 시대의 중산층 기준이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개미 리포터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조금 무겁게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 뻔하지만 이보다 정확한 말은 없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밀려올 때 누군가는 그 파도에 휩쓸려 사라지지만 누군가는 그 파도 위에 올라타 서핑을 즐깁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중산층의 실종과 사라지는 직업들. 이건 단순히 여러분께 겁을 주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진 지도를 정확히 읽고 다음 발걸음을 어디로 내디딜지 함께 진지하게 고민해보자는 제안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현장에서 혹은 직장에서 느끼는 중산층의 체감 경기는 어떤가요? 혹은 여러분의 직업은 에이아이의 위협으로부터 얼마나 안전하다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생생한 목소리가 우리 사회를 읽는 가장 정확한 데이터가 될 겁니다. 사라지는 것들에 미련을 두기보다 새로 생겨날 것들에 집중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경제수첩은 언제나 여러분의 생존과 성장을 응원하며 더 깊이 있고 날카로운 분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변화의 파도를 함께 헤쳐나갈 소중한 주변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수첩의 개미 리포터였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뜨거운 이슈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이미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내 일의 가치를 열 배로 키웠다 하시는 고수분이 계신다면 그 비결도 꼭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 노하우가 어쩌면 무너져가는 중산층의 사다리를 다시 세우는 강력한 망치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에이아이 시대에도 절대 대체되지 않는 인간의 능력, 탑 십에 대해 아주 깊게 다뤄보려 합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단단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영상이 끝났다고 생각하셨나요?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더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결국 중산층이 사라진다는 건 우리 사회의 완충지대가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양극화가 심해질수록 갈등은 깊어지겠죠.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서로를 비난하기보다 이 구조적인 문제를 어떻게 함께 해결해 나갈지 머리를 맞대야 합니다. 기술의 발전이 인간을 소외시키는 게 아니라 인간을 더 자유롭게 만드는 도구가 되도록 말이죠. 여러분이 꿈꾸는 이천이십육 년의 행복한 보통의 삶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 꿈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그 꿈이 살아있는 한 우리 중산층의 희망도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니까요. 정말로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 내용 외에 더 궁금하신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그 경제수첩의 한 페이지를 찾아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정말로 다시 뵙죠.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라져가는 중산층의 사다리를 다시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 개미 리포터에게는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다음에 다룰 주제를 살짝 예고해드리자면 서울 집값, 과연 내 집 마련의 기회는 다시 올까요? 아니면 영원히 멀어지는 걸까요? 제가 직접 발로 뛰어 취재한 결과물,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